이번 시간에는 다섯 번째 주제, 다항식의 나눗셈 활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주제는 2021년 영신여고 1학기 중간고사 문제고요. 문제를 보시면 x의 10제곱 더하기 1을 x제곱 빼기 2x 더하기 1로 나온 나머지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먼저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은 x 마이너스 1의 제곱이니까 주어진 식을 쓰면 x의 10제곱 더하기 2는 x 마이너스 1의 제곱 몫을 qx라고 하면 2차식으로 나눴으니까 나머지는 1차식이니까 ax 더하기 b라고 놓을 수 있을 거예요. 먼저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좌변은 3이 나오고요. 우변은 사라지고 a 더하기 b가 나옵니다. 여기서 b는 3-a니까 이걸 위에다 대입을 해서 다시 쓰면 x의 10제곱 더하기 2는 x-1의 제곱에 qx 더하기 ax 빼기 a 더하기 3이 나옵니다. 요 3을 왼쪽으로 넘겨볼게요. 그러면 x의 10제곱 빼기 1은 x-1의 제곱에 qx 더하기 a의 x-1이 되어서 이제 양변을 x-를 묶어낼 건데 이 x의 10승 빼기 1을 x-를 묶어내면 어떻게 되냐. 자, 이렇게 생각해 볼게요. X의 제곱 빼기 1은 x-1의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됩니다. 그리고 x의 세제곱 빼기 1은 x-1의 x의 제곱 더하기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 되죠. 4제곱 빼기 1은 x-로 묶어냈을 때 세제곱, 제곱, x1로 인수분해 됩니다. 이와 같이 생각을 해보면 x의 n제곱 빼기 1은 x-1에 x의 n-1제곱, n-2제곱 그래서 1까지로 표현이 되어집니다. 그럼 지금 여기서 나와 있는 x의 10제곱 빼기 1은 x-1로 묶어내면 x-1에 x의 9제곱, 8제곱 해서 x 더하기 1까지 표현되어질 거고요. 이 우변은 x-1로 묶어내면 x-1에 qx 더하기 a로 표현되어질 거예요. 여기서 x-1 소거한 다음에 그 다음에 x에다가 1을 대입하면 좌변은 10이 나오고 우변은 a가 나옵니다. 결과적으로 a는 10이 나올 거고 위에서 b는 3-a니까 b는 마이너스 7이 나오겠죠. 나머지가 지금 ax 더하기 b거든요. 따라서 나머지는 10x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놓을 수 있습니다.